러시아의 우주정거장으로 다가오는 미확인 비행체. 우주로부터 신호를 받던 과학자에게 그대로 전파가 돼버립니다. 이후 예인선인 시스타워가 우연히 러시아의 선박을 발견하게 되고 무슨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 승선했지만 아무도 없었는데
What the hell happened in here?
우주로부터 날아든 바이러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스로를 의식이 있는 자라고 칭하는 에너지 덩어리의 존재로 최초로 우주에서 인간과 접촉한 뒤 인류가 자원을 소비하는 방식을 분석해 인간을 바이러스로 분류하며 행성을 장악하기 위해 날아든 것이었습니다. 에너지 덩어리지만 독립적인 사고가 가능하며 모든 종류의 전자기기에 존재할 수 있고 동일한 전력망만 연결되어 있다면 어떠한 장치에라도 확산되어 기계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
Hey, little buddy.
특히 살아있는 유기체인 인간을 재료로 사용해 사이버네틱 형태를 만들어내 조종할 수도 있습니다.
Steve.
사이버네틱들은 감정이 남아있지 않지만 사람일 때의 목소리를 그대로 낼 수 있고 겉만 인간일 뿐이라 로봇처럼 괴력을 내며 고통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You don't recognize me. You must treat me with respect.
본체는 지능이 있고 사고를 할 수 있어 자신에게 해가 되는 존재를 위협으로 판단해 제거해버립니다.
The detonator. Where is it? Checkmate.
또 다른 특성으론 본체는 전력망이 연결되어 있어야만 이동이 가능해 인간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내 이용하기도 합니다.
Are you Everton? Help me to survive.